45m로도 만족을 못 하겠어요. 지금 호스는 더 이상 없기 때문에 제가 저 멀리 가서 눌러보라고 한번 지시를 해볼게요. 자, 이 정도면 지금 100m 정도 되는 길인데요. 작동을 해볼게요. 자, 스위치 눌러보세요. On, 야! 안녕하세요, 툴킹 채널의 구로김사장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제품은 동력분무기인데요. 보통 동력분무기 하면 이런 큰 동력분무기를 떠올리잖아요. 하지만 오늘 보여드릴 동력분무기는 보통 분무기보다 10배 정도 작은 바로 이 녀석입니다. 코스코에서 출시된 동력분무기고요. 모델명은 KOS850입니다. 작동 압력은 10단계 조절이 가능하며 최대 40바까지 되고요. 작동 속도는 100에서 최대 850rpm까지 되고요. 흡입 용량은 분당 22리터, 제품 무게는 11kg으로 동급 중에서 가장 가벼운 스펙을 가지고 있고요. 제일 중요한 부분, 생산지가 바로 대한민국이라는 거죠. 이렇게 한 손으로 들고 이동할 수 있을 만큼 가볍고요. 그리고 이 제품은 국내 생산 제품이고요. 보통 구매 후 AS 때문에 골머리인 제품들이 많잖아요. 이 제품은 여기 보시면 AS센터, 연락처, 주소 이렇게 제품에 표기가 되어 있어서 사후 처리가 정말 확실한 제품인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이 제품 안에 정말 매력적인 기능이 하나가 더 들어가 있는데요. 보이시죠? 리모컨. 그리고 가격도 지금 시중에 풀세트 기준 35만원에 판매가 되고 있거든요. 오늘 이 제품 나눔 이벤트도 할 예정이니 영상 끝까지 함께 하시고 35만원의 행복을 누려보세요. 그럼 바로 사용 방법과 이 제품의 여러가지 기능을 테스트 영상으로 만들어봤거든요. 그 현장 지금 가보실까요? 자, 지금부터 설명 들어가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 제일 중요한 엔진오일, 이 4사이클 엔진오일을 넣을 거예요. 이 엔진오일은 제품 안에 하나 들어있으니까 그거를 넣으시면 되고요. 여기 보시면 여기 엔진오일 넣는 뚜껑이거든요. 이 뚜껑을 열어서 여기에 4사이클 엔진오일을 이렇게 넣어서 사용하시면 되는 거고요. 이 오일 게이지 보이시죠? 여기에 3분의 2 정도가 적당하니까요. 3분의 2 정도 채워서 사용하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물을 흡입할 수 있는 이 흡입 호스를 장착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요 큰 구멍 있죠? 여기에다가 이거를 연결하셔야 되는 건데, 그냥 연결을 하시면은 물이 셀 염려가 있어요. 제품 안에 보시면 요런 오링이 몇 개 들어있거든요. 이 오링을 여기 안에 이렇게 넣어가지고 잠가야만 물이 안 샌다는 것도 꼭 숙지하세요. 이렇게 꽉 조여서 몽키 같은 걸로 한 번 더 세게 조이시면 흡입 호스 장착 완료. 세 번째, 이제 토출 호스 연결하는 방법을 알려드릴 건데요. 이 밸브가 있는 쪽하고 없는 쪽하고, 없는 쪽에 토출 호스를 연결하면 돼요. T형 모양으로 되어 있는 부분이 이쪽에 끼는 거예요. 토출 호스도 장착 끝. 자, 이제 그리고 이제 전원 버튼을 여기에 이제 꼽으시는데요. 여기에 보시면 이게 차단기 스위치가 달려 있거든요. 그래서 처음에 리셋을 누르면 불이 들어오죠. 테스트 한번 노란색을 눌러요. 꺼지죠. 꺼지는지 확인을 하시고 제품을 사용하셔야지 이 물이 들어갔을 때 전기가 안 오고 자동으로 제품이 쓴다는 거 그거 유의하시고요. 그리고 이 상태에서 이 흡입 호스를 또 물통에 이렇게 담가 주시고, 자, on 버튼을 누르면 이제 물이 올라올 거예요. 잘 보세요.
이 기계 쪽에 완전히 들어오면 이제 모다가 쓸 거예요. 이 상태가 되면 이제 물이 안에 다 찬 건데, 이 상태에서 사용을 하시면 아무래도 작업을 하다 보니까 이 흡입 호스 안에 공기가 들어있어요. 공기를 빼고 사용해야지 정확한 토출량이 나가거든요. 그럴 때는 이 빨간 밸브를 열어서 열면 이렇게 분사가 되죠. 그러면 안에 이 공기가 다 빠질 거예요. 지금 이제 공기가 거의 다 빠진 거예요. 자, 이렇게 하면 사용 준비가 끝난 거예요. 자, 이렇게 사용 준비가 다 끝났으면 건을 당겨서 사용하시면 되는데요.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직분사랑 안개분사 두 가지가 되거든요. 이 트리거를 끝까지 당기게 되시면 바로 이런 식으로 직분사가 되는 거예요. 내가 안개분사를 하고 싶다 하시면 트리거를 살짝 한 10%에서 20% 정도만 당기시면 돼요. 이런 식으로. 그러면 이렇게 안개분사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또 마지막 하나 더, 농작물에 물을 계속 주다 보면 손가락으로 당기고 있다 보면 관절염이 생길 수가 있어요. 그럴 때 자동으로 잡아주는 트리거 방식이 있어요. 이 동그라미 레버 보이시죠? 요거를 트리거를 당겨 놓은 상태에서 돌려서 이렇게 맞춰 놓으면 이렇게 편리하게 자동으로 분사를 할 수 있다는 것도 장점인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에는 1단계부터 10단계까지 분사 길이가 최대 얼만큼 나가는지 그 모습을 영상으로 바로 보여봐 드릴게요. 이 4m 정도 나간다고 보시면 돼요. 4m. 7m 정도 나간다 보시면 돼요. 한 9m 정도 나갔어요. 9m. 거의 비슷하네요. 한 9m 정도. 오, 5단계도 별 차이가 없네요. 한 9m 정도 나가는 모습이고요. 뭐 6단계도 별 차이가 없네요. 지금 6단계까지는 거의 9m가 맥시멈이라 보시면 돼요. 자, 7단계. 거의 한 10 정도, 10m 정도까지 가는 거예요. 7, 8, 9도 똑같을 것 같으니까 아예 맥시멈 10단계로 가보겠습니다. 10단계.
맥시멈 10단계에서 한 11m 정도 나간다 보시면 돼요. 이 제품은 리모컨으로 컨트롤 할 수가 있거든요. 이거를 블루투스로 연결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자, 먼저 전원을 이렇게 꼽아요. 꼽으면 이 빠수가 이렇게 올라가 있거든요. 이 상태에서 연결하면 잘 안 돼요. 여기서 테스트 노란색 버튼을 눌러주세요. 보이시죠? 숫자 내려가는 거. 요게 완전히 내려가서 액정이 꺼지면 그때 연결해야 되거든요. 빠르게 내려가죠? 꺼졌어요. 이 꺼진 상태에서 빨간 버튼을 누르고 여기 들어오죠, 숫자가. 이 상태에서 스피드 플러스 마이너스를 동시에 누르고 있으면 여기 위에 녹색불 보이시죠? 한 5초 정도 있으면 연결이 되거든요. 그러면 이쪽 파란색 쪽에 불이 들어와야 되는데 LED를 너무 약하게 만들어 놨는지 잘 안 보이네요. 자, 이 부분은 나중에 이 본사에서 수정을 한다고 하니까 참고하시면 되고요. 그러면 연결이 다 된 거고요. 이 상태에서 on off가 되고 스피드 조절이 되는 거예요. 보세요. 자, 눌렀죠? 누른 상태에서 꺼진 상태예요. on을 누를게요. 다시 off. 꺼졌죠? 다시 on. 여기서 압력 조절도 돼요. 보시면 자, 약하게 나가죠? 자, 약하게, 또 세게, 이런 식으로 리모컨으로 컨트롤 할 수 있기 때문에 내가 좀 멀리서 작업할 때 굉장히 편의성도 갖춘 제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리모컨을 연결을 했잖아요. 그러면 이 리모컨이 어느 정도 거리에서 작동이 되고 어디까지 되는지를 제가 확인시켜 드릴게요. 제가 이렇게 15m 쪽으로 가서 작동이 되는지 한번 눌러볼게요. 자, 리모컨을 켜보겠습니다. 오, 작동이 무난히 돼요. 자, 이번에는 자, 녹색 호스 보이시죠? 이게 추가 구성으로 판매하는 30m 호출호스거든요. 저 끝에 30m 쪽에 가서 또 리모컨 작동이 되는지 확인시켜 드릴게요. 자, 눌러보겠습니다. 자, on. 오! 소리 들리시죠? 오, 30m까지 돼요. 45m를 연결해서 또 이 리모컨이 작동이 되는지 바로 보여봐 드릴게요. 바로 트리거를 당겨 볼게요. 자, on! 오, 소리 들리죠? 오! 야, 45m도 리모컨 작동이 되네요. 자, 이번에는 45m로도 만족을 못 하겠어요. 지금 호스는 더 이상 없기 때문에 제가 저 멀리 가서 눌러보라고 한번 지시를 해볼게요. 자, 이 정도면 지금 100m 정도 되는 길인데요. 작동을 해볼게요. 자, 스위치 눌러보세요.
On! 야! 자, 이렇게 고압호스, 토출호스를 45m까지 연장을 해서 리모컨 테스트를 해봤고, 리모컨을 제가 100m까지 가서 작동을 했을 때 작동이 됐어요. 그래서 이 리모컨과 이 고압호스, 토출호스를 100m까지 연장을 해서 작업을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제일 큰 이 코스코 동력 분무기의 매력인 것 같습니다. 오늘도 이 영상이 동력 분무기를 구매하시려고 하시는 분들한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을까요? 제품에 대해 좀 더 자세히 알아보시거나 제품 구매를 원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영상 하단 더보기란에 제품 구매 링크를 남겨뒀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오늘 이 영상에 사용된 제품 하나 포함해서 총 2대를 나눔 이벤트 해드리겠습니다. 나눔 이벤트 참여 방법은 영상 하단 더보기란에 나눔 이벤트 참여 링크를 남겨드렸으니 신청하시고 댓글에 신청 완료라고 남겨주시면 됩니다. 자, 다음 영상에도 쓸만하고 가성비 괜찮은 제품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툴킹 채널의 구로김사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보통 동력 분무기 하면은 전원을 켰을 때부터 작동을 해서 이 트리거를 땡기나 안 땡기나 계속 돌아가는 문제가 있었거든요. 근데 이 코스트 전기 동력 분무기는요, 트리거를 땡기면 모다가 돌아가죠. 내가 사용을 안 하고 싶다. 자, 트리거를 놓으면 이렇게 모다가 꺼지는 방식, 일명 오토 스탑 기능 방식이라고 보시면 돼요. 보통 동력 분무기의 5분의 1 정도의 전기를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전기료에 대한 절감 효과도 있다는 게 이 제품의 또 다른 장점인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 코스트 전기 동력 분무기는 인버터 방식의 브러시리스 모타 방식으로 되어 있어서요. 아까부터 보셨는지 모르겠지만 이 연장선이 보편적으로 가장 많이 쓰는 1.5 스퀘어 연장선이거든요. 최대 50m까지 이 연장선을 연결해서 전원을 켜서 작동을 해도 모다에 무리 없이 사용할 수 있는 부분도 굉장한 매력인 것 같습니다.